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편한 데 앉으라고 하셨는데.
편한데, 편한데.
편한데 아무래도.
여기가 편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약간 남자분들끼리 너무 몰려 계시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절로 가셔도.
그러면 저희도 여기로.
저희가 좀 옮기죠 그러면.
그러면 저희도 여기로 저희로 옮길게요. 옆으로 가시면 뭐.
아니에요.
아, 네.
예.
왜 갑자기 왜?
사랑님 오면 어떡하려고.
갑자기.
눈치가 없는 건지 공격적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.
반하신 건가? 눈을 못 뗀다. 눈을 못 떼.
표정이 약간
거기 아닌데.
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? 이런 어필을 해야 되니까 연애 프로그램이니까 어필을 하자면 저 차 있습니다. 네. 금방이에요. 차 안 막히면.
어느 정도 걸려요?
곤지암에서요? 뭐 1시간? 근데 요즘 F1 유행이니까 네, 좀 밟으면 되죠.
F1 그 밟으면 그 속도 위반하시면.
네. 정확히 딱 예, 정석으로 왜 그러세요? 아니, 경쟁 바로 들어가신다, 공유님. 아, 저도 폭로해요, 공유님.
장난입니다, 장난입니다. 장난입니다.
오, 견제 견제.